며칠 후 다시 제주도로 향한 장동직. 늘상 찾던 곳이지만은 오늘 제주도에 내려온 이유는 조금 특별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아, 저도 들어왔는데.
어, 주세요, 주세요.
낚시 프로들과 함께 낚시 방송에 출연하게 됐다는 장동직.
잘 지내셨어요? 아, 오늘 오늘 기대, 기대가 많은데, 아우, 아우, 저도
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주 하자.
오늘 제주도에 온 이유도 바로 이 낚시 방송 촬영 때문. 자신을 위로해줬던 낚시의 매력을 알리고 싶어 출연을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손맛 좋은 무늬 오징어를 잡는 날. 촬영 전 준비해야 할 것이 많은데요.
낚싯대가 그 채비가 다 종류가 틀려갖고, 요거는 참돔, 문어, 뭐 이런 것들이고, 뭐 갈치, 요거는 부시리, 방어, 요거는 오늘 주종인 애기 그 무늬오징어 잡을 채비예요, 요거는.
늘 하던 낚시인데도 촬영을 한다고 하니 왠지 더 긴장되는 기분입니다. 한참을 달린 후 드디어 시작된 촬영. 그런데 오늘따라 미끼가 영 안 끼워지네요.
카메라 앞이라고 긴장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마음 가다듬고 던져보는 낚싯대. 부디 잘 잡혀야 할 텐데. 그런데 그때 캐스팅과 동시에 입질이 시작된 동료 출연자.
뭐야?
바다에 바다.
이런 씨. <laughs> 야, 이 사람아! 왜 사람 긴장하게 만들어? 그 경쟁은 아, 경쟁은 아니라고 하기도 뭐하고, 같은 배에 탔는데 누구는 많이 잡고 누구는 못 잡고 있으면.
출연자들 사이 묘한 긴장감이 흐르는 순간.
또 찾았어, 또 찾았어, 또 찾았어.
이번엔 진짜일까요?
한 번 더.
새까만 먹물을 뿜어대는 걸 보니 오징어가 맞네요. 크기도 꽤 커 보이는데요. 첫 번째 히트를 외친 동료 출연자의 웃음을 뒤로 한 채 휘어진 낚싯대와 사투 중인 장동직.
어우, 오,
보통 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무, 저기 무늬오징어 아닌 것 같아. 아, 맞구나.
맞습니다. 문입니다.
저 따, 야, 따라온다.
야, 사이즈 좋다.
어, 빨리 따, 따라온다, 따라, 따라온다. 빨리 던져. 따라온다.
한참의 사투 끝에 드디어 건져 올린 무늬 오징어.
아, 따라왔는데, 씨.
저거 사이즈 좋았는데 저것도. 야, 야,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야, 사이즈 좋아. 이 키로가 넘어가요, 이거.
거의 성인 팔뚝만한 오징어를 잡았네요.
이거 봐봐요, 크잖아, 이거. 물 들어왔을 때 놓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본인이 잡은 제일 큰 오징어를 소중히 챙겨두는데요.
어, 암수가 같이 다니기 때문에 수컷이 물든 암컷이 물 하나가 따라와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하나 잡으면 그 옆에서 던지면 잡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정말로 입질이 온 옆자리 동료.
얼굴 봤어.
자, 화이팅! 자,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이제. 요즘에는 제 얘기를 좀 녹이고 싶다. 낚시 프로를 좀 더 대중들하고 같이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예능이 아닌 같이 더불어서 가족이 갈 수 있는 그런 걸 좀 만들어 보려고 열심히 <laughs> 엉뚱한 쪽에 좀 힘을 쏟고 있죠.